네, 안녕하세요. 원더풀카입니다. 오늘은 2년 전에 저희한테 무쏘 픽업 차량을 구매해 가셨다가 요번에 또 이제 LF소나타 새로 구매하러 오신 분 고객님 후기고요. 서울에서 오신 분이고 저희랑은 벌써 여러 번의 거래를 해주셨던 분이거든요. 오늘은 좀 공교롭게도 이체 한도가 걸리셔서 <laughs> 조금 시간이 많이 걸리셨지만 저희가 좀 처리해주는 부분으로 해서 안내를 좀 해드렸고요. 자, 오늘 저희 원더풀카 찾아오셔서 저랑 차량 보시면서 거래하셨는데 어떻게 좀 마음에 들게 하셨나요?
아, 네. 차 여러 대 보여주신다고 고생 많으셨고요.
네네. <laughs> 네.
마음에 드는 차 잘 선택해서 가르쳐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. 네, 지금까지 원더풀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